이 자료, 자, 또 한번 봅시다. 그냥 여기서 계속 자료를 붙여볼 생각이에요. 자, 제 기준점은 8월 20일이 열처리가 제 기준점이고 9월 10일이 파쇄. 자, 이제 물대기. 제가 이제 나중에 사진을 첨부할 예정이에요. 개인적으로 파쇄하고 로타리 살짝 한번 치고 거기다 이제 물 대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하면 로타리를 쳤기 때문에 물길이 좀 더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럼 물이 좀 더 많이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10월 5일날 이제 퇴비 뿌리기, 저는 개인적으로 자가 퇴비 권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기비 바로 뿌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10월, 11월, 10월과 11월 이제 토양 만들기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더 추가가 돼야 되죠. 자, 토양 만들기. 일단 로타리 치고 이제 두둑 따개기. 자, 그 다음에 이제 굴렁쇠를 돌리는 거죠. 야, 표현이 참 거칠다. 우리 경상도. 자, 제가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바꿀게요. 자, 여튼 그렇고, 이제 관수시설, 점적 이꼴 이제 분수, 점적을 선택하겠다, 이제 분수를 선택하겠다, 이제 개수를 어떻게 하겠다, 또 이제 간격이지. 간격, 개수 이렇게 돼야 된다. 그리고 이제 골물, 그죠? 자, 하우스 내 시설은 멀칭, 탱기, 탱기 이걸 뭐라 합니까? 자, 이제 터널 비닐, 그리고 보온부직포 18에서 24온스. 보온부직포는 결과적으로 이제 겨울이지, 일교차, 밤에 이제 온도를 잡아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겨울에 뭐 생육이 늦다. 나는 겨울에 아색깔이 두블리, 아색깔에서 뭔가 자꾸 찐빠가 된다. 그런 분들한테 이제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정식 간격 50에서 60cm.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또 이어지는 거지. 이러면 되나? 정식 간격 잡고. 정식 간격 잡으면 이제 몇 개 들어간지 C 수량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참외 C, 호박 C, 접목 날짜까지. 그 다음 이렇게 되면 당연히 정식 날짜도 나올 거고, 그죠? 그래, 이렇게 이어지면 되겠다. 사진 붙이면 좀 더 볼만 하겠네요. 자, 여기에 점적 분수, 간격, 이제 개수죠. 그 다음 이제 골물. 자, 이러면 되고, 그리고 아시드불순 친다. 아시드불순 치고 4에서 8마디고, 그리고 저는 이제 한 두세 마디 더 권합니다. 자, 왜냐면 이렇게 하면 이제 순의 양을 좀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이제 꽃이지. 꽃 굴러가 이제 수정. 1월 20일, 1월 31일. 자, 근 10일 동안 열매가 잘 자리 잡냐? 이제 열매 자리 잡기, 이제 크기, 이제 관찰이죠.
그리고 이제 2월 10일쯤에 엇가리 수정. 그리고 이게 이불이 좋아야 가능한 겁니다. 이불이 안 좋으면 수정까지는 가능해. 근데 수정하고 나서 이제 속도가 늦거나 이제 전잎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12월, 1월, 2월 이제 겨울이지. 겨울 생육은 야간 이불 싸움이다. 이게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고. 자, 또 흘러가가 2월 20일 아시 색깔 골물줄 타이밍 패드 올라가면 2월 한 20일 전후에 패드가 한 올라갑니다. 물론 천장이 올라가죠. 보자. 천장. 천장도 똑같아. 40도 넘으면 개폐요. 자, 이어서 이제 자꾸 떨주는 겁니다. 40도에서 35도, 30도 이렇게 쭉쭉쭉. 응? 자, 최종적으로 20도까지 떨려야 됩니다. 20도, 뭐 15도까지. 응? 자, 15도까지. 계속 온도를 조절, 이렇게 해줍니다. 패드도 똑같아. 처음엔 40도지만 그 다음에는 저 20도까지 조절. 계속 떨려야 돼요. 떨려야 돼. 그래야지 이 한기에 대한 부분이 바뀌는 겁니다. 한기에 대해서. 그래야 내가 물을 좀 더 쓸 수 있지. 쉽게 이건 운동을 시키는 개념이야. 운동을 시키는 개념. 자, 그 다음 이제 2월 20일 벌넣기. 웬만하면 벌로 해야 돼. 벌로. 자, 3월 1일 엇가리 색깔 벌 수정 체크. 그지? 우리 3월 1일쯤에 수정이 돼야지 이게 최소 4월 1일, 4월 1일, 4월 1일 10일 그때 이제 두분리를 딸 수 있는 거니까. 이거 만약 안 찍히잖아요. 그럼 손을 찍어야 됩니다. 손으로. 자, 3월 5일 아시수와 엇가리 이 두분리 수확 됐지? 됐네. 3월 25일 날 두분리 수확할 수 있는 분은 정말 이게 지금 현 시세면 이게 4월 말까지 1,000만 원이 돼. 자, 이렇게 하면 4월 말 1,000만 원이 가능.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때 한 130, 4월 말까지 한 130박스가 된단 말이야. 이게 고미단가가 6만원 때리면 7, 8, 7만원 때리면 9잖아. 그죠? 7만원 하면 9만원 되는 겁니다. 7만원. 이게 더 된단 말이에요. 이때 갖다가 8만원까지 돼요. 8만원까지. 그죠? 이렇게 하면 충분히 1,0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무서운 거야. 이게 박스랑 이 고미단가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이제 3월 1일 기점으로 패드 높이가 자꾸 증가해야 되고, 자, 이 중요한 부분이 나왔지. 신초, 유무, 잎색, 꽃, 열매, 열매양, 수확 저가. 잎색이 연해진다고 뭔 뜻입니까? 식물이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자, 잎색이 올라간단 말은 이 식물체 내 광합성이 축적이 된다. 광합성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꽃이 계속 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꽃이 오면 당연히 열매가 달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열매 양 체크하면서 너무 많으면 적가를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최대한 빨빨빨 수확함으로 인해서 식물을 덜 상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이게 중요한 얘기야. 자, 그리고 3월 25일 되면 이미 3, 4월에 3, 4, 3, 4월 말까지 이제 전반전에 다 결정이 나는 겁니다. 자, 12월, 1월, 2월은 겨울, 3, 4월은 전반전. 자, 3, 4월 매출만 잘하면 1,000만 원이 가능한다. 그리고 이제 5, 6월 이제 후반전 붙으면 5, 6월에 이미 7, 800만 원, 아, 이렇게 하면 이제 1800까지 되는구나. 못돼도 1700까지 됩니다. 여기에 이제 7월, 8월까지 붙으면 2천만 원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제 4, 5, 6월은 그냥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는 신초 이 부분에다가 그리고 이제 환기, 그리고 이제 골물 수시로 이렇게 이제 반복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응? 그럼 다 된 겁니다. 어차피 6월 말까지 되면 7월까지도 끝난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게 결과물이야. 자, 그다음에 이제 7월, 6월 말이면 이미 7월이 끝난 거야. 그리고 이제 뭐 7월 끝났으면 8월도 끝난 거지. 그죠? 더 뭐 할 말이 없다. 자, 이렇게 딱딱딱 결과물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좀 더 세부적인 표현을 하자면 12월 15일 정식이지. 정식 해놓고, 자, 사름이지, 사름. 사름. 이게 애매하네. 자, 일단 스탑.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15일간 이제 사름 그리고 생육 봐가면서 보온 부직포랑 이제 터널 찝는 겁니다. 한 1월 1일쯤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는 거지. 자, 다시 더블 순을 친다. 그 순 치는 것도 중요하고, 순을 쳐야지 순의 양을, 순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 다시 수정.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이제 사진만 붙이면은 모양 나오겠네요. 그죠? 이 사진만 붙이면 이 자료가 내가 볼 때는 정말 절대적인 기준이 될 것 같은데요. 원래는 이런 얘기도 적을까 고민이에요. 어떤 얘기냐면, 잎이 <laughs> 크다, 작다, 이 절간이 길다, 짧다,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laughs> 이런 얘기를 적으려고 했었어요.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돼요. 뭐 길었다 짧았다 왔다 갔다. 근데 계속 길면 안 되고 계속 짧으면 안 돼. 이렇게 변화만 있으면 됩니다. 그 변화의 다른 말은 뿌리도 같이 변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잎이 크다 작다도 똑같은 거야. 그 조건에 양수분 이퀄 습이 높으니까 커지는 거고, 이 뭐 열매가 달린다 그럼 다시 작아지는 거고. 자, 그런 얘기. 근데 잎색은 중요한 얘기고, 잎색이 계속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잎색이 계속 진해져도 안 돼. 진해진단 말은 누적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간 경화가 오는 거지. 이렇게 쉽게 쉽게.
그지? 그럼 됐나? 됐네. 자, 이것도 같이 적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 신초 유무, 물온도, 자, 절간, 변화하면 되고, 이 크기도 변화하면 된다. 이런 부분들. 자, 이러면 되죠. 그래, 이거면 되는 거야. 자꾸, 에이, 뭐, 가시뽕잎이 돼야 되지. 아이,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뭐, 사람도 뭐, 계속, 이 똥배 나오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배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가면 되는 거지. 똑같은 이치입니다. 자, 됐다 합시다. 자, 이렇게 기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진만 넣으면 정말 좋은 자료가 하나 만들어질 겁니다. 쉽죠? 됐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쉬워요. 그리고 항상 이제 물온도 환기인데, 자, 하우스 위치 1조 득수 장풍. 1조는 이제 태양이 얼마나 이제 잘 들어오느냐. 자, 득수는 이제 물이 자연적으로 공급이 되느냐. 장풍은 이제 바람이야. 내 조건에서 바람이 좀 더 잡아주느냐. 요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인위적으로 물 조절, 온도 조절, 환기 조절을 내가 할 수 있느냐. 이게 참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또 이제 요거 추가했어요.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이제 종자 선택이요. 쉽게 한동 매출이 잘 나오는 종자가 이거요. 자, 저는 누가 뭐도 알찬 권합니다. 알찬, 은하수, 스마트 플러스를 권해요. 그래, 다른 업자들은 안 권하지만 나는 이걸 권한데도 왜 이것만큼 안정적으로 매출이 탕탕탕 올라가는 게 없단 말이에요. 똑똑해지란 말이에요. 제발. 자, 그 다음 뭐예요? 가장 많이 팔리는 호박이야. 자, 개인적으로 럭서리가 잘 팔려요. 럭서리가. 자, 그리고 저 메이트지, 메이트. 메이트로 잘 팔리고. 이거 가지고 그냥 재포장 해가지고 파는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왜 자꾸 어렵게 생각해요? 자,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해가 되죠? 저 얼마나 좋은 자료입니까? 이게 몇 줄이야? 한 12줄 되겠다, 뭐. 그리고 이마에 좋은 자료가 있나? 그죠? 2, 4, 6, 8, 10. 아니네. 어? 자, 2, 4, 6, 8, 10, 20줄, 20줄. 어? 2, 4, 5, 25줄이네. 어? 자, 여기에 뭐 이미 다 답이 다 나왔구만. 응? 이 사진만 딱딱딱 넣으면은 진짜 좋은 자료 나오겠구만. 응? 자, 많이 많이 생각을 해봐봐요. 매드표 어떻게 하라고? <laughs> 우와, 이마에 가르쳐줬는데 뭘 어떻게 그냥 하면 되지. 어? 이상입니다.